이제 잠시 후 삼성 라이온즈와 엘지 트윈스 두 팀 간의 맞대결이 이곳 대구 삼성 라이온즈 파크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 마운드에는 배영수 선수입니다. 칠 회 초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엘지의 공격은 선두타자 홍창기 선수입니다.
어느새 오늘 경기가 한 점 승부의 성격이 짙어지네요.
이루수 쪽으로 가는데요. 이루수가 잡았습니다. 타자 주자 처리합니다. 원아웃. 다음 타자는 박해민 선수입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바깥쪽 낮은 코스 백사십육 킬로미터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초구부터 빠른 공으로 전달이 됩니다.
이루수 정면! 이루수 투아웃 됐습니다. 타석에 이종열 선수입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멈춰 코스 스트라이크 존 들어옵니다. 이 구 맞겠습니다. 이 구를 때렸습니다. 쓰리아웃.
오늘 처음으로 삼 자 범퇴를 만들어내네요.
칠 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이번 이닝 선두 타자입니다. 손아섭 선수입니다.
지금은 이제 정말 한 점 싸움입니다.
이 구 맞겠습니다. 바깥쪽 백오십 킬로미터 빠른 공. 스트라이크 투. 삼 구 기다립니다. 스윙 삼진! 첫 탈삼진을 잡아내면서 첫 아웃카운트를 올려놨습니다. 이 번 타자 김민혁 선수입니다. 초구 갑니다. 낮게 들어오는데요. 원볼.
지금은 조금 낮았습니다.
이 구 맞겠습니다. 자, 지켜봤는데요. 이번엔 스트라이크 들어왔습니다. 볼카운트 원앤원입니다. 삼 구 기다립니다. 원앤원에서 삼 구를 때립니다. 좌익수 이동합니다. 김현수가 잡았습니다.
잘 맞은 타구였는데 야수 정면으로 갔습니다.
삼 번 타자 이진영 선수입니다. 초구 갑니다. 초구는 헛스윙. 백오십사 킬로미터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이 구 맞겠습니다. 이 구는 변화구 스트라이크 투.
삼 구 맞겠습니다. 바깥쪽 공에 스윙, 삼진 아웃.
지금은 빠른 볼 타이밍에서 확실하게 하나를 노려봤는데 배트에 맞질 않았습니다.
양팀 점수 없습니다. 팔 회 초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사 번 타자 박용택 선수입니다.
이렇게 되면 타자는 컨택 위주의 스윙보다는 이제 한방 위주의 큰 것을 노리고 타석에 들어왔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고요.
이 구 맞겠습니다. 몸쪽 공을 때렸는데요. 삼중간 빠져나가는 안타가 나옵니다.
지금은 타구 자체가 워낙 힘이 있어서 몸을 날려봤지만 조금 늦었습니다.
오 번 타자 김현수 선수입니다.
처음 맞이한 선두타자 출루이기 때문에 찬스를 잘 살려야 할 텐데요.
초구는 바깥쪽 백사십육 킬로미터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이 구 우측에 안타합니다.
떨어지는 변화구를 제대로 받아쳤습니다. 지금은요.
육 번 타자 오지환 선수입니다. 초구 갑니다. 좌측으로 쏘아올린 타구 좌측에 안타입니다. 세 타자 연속 안타.
모두 정타를 만들고 있어요.
엘지 트윈스가 네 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 칠 번 타자 박동원 선수입니다.
교체하네요.
마운드는 이제 임기영 선수입니다. 잡아당긴 타구 삼루수가 잡아서 그 사이에 주자는 삼 루 이 루 팔 번 타자 문보경 선수입니다. 초구입니다. 삼 루쪽 삼 루수 쓰리아웃.
아, 지금 이 상황을 이겨내네요.
팔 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삼성의 공격은 선두타자 김일권 선수입니다. 변화구의 헛스윙 이 구 맞겠습니다. 멈춰 스트라이크 꽂아넣네요. 백오십 킬로미터 빠른 공. 스트라이크 이, 삼 구 기다립니다. 변화구 스윙 삼진.
아, 이런 공에 배트를 휘두르면 타자 본인에게 가장 화날 것 같은데요.
타석의 오 번 타자 신경식 선수입니다.
대타를 기용하는 것 같은데요.
타석에는 대타 김민호 선수입니다. 낮은 공에 빼돌아갔습니다.
결국은 슬라이더의 타이밍을 전혀 맞추질 못했습니다.
왼쪽 갑니다. 안타가 됩니다.
오늘 삼성 벤치에서 내리는 판단은 계속 들어맞고 있습니다.
첫 타석에서 안타 때리고 나갑니다. 타석의 육 번 타자 김재호 선수입니다. 초구입니다.
왼쪽으로 갑니다. 좌익수 김현수가 잡았습니다. 투아웃. 타석의 칠 번 타자 문보경 선수입니다. 초구 갑니다. 초구는 헛스윙입니다. 노볼 투 스트라이크. 유리하게 카운트 가져갑니다. 삼 구째 높은 공에 헛스윙 삼진아웃.
슬라이더가 눈에 익다 보니 결국 높은 쪽 빠른 공에 당했어요. 지금은요.
구 회 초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구 번 타자 정성훈 선수입니다. 초구는 볼입니다. 원볼. 이 구 맞겠습니다. 몸쪽 공 밀어냈습니다. 일 루수 옆으로 빠져나가는 안타. 선두 타자가 안타 치고 나가는 엘지 트윈스입니다. 이제 타순이 한 바퀴 돌았고 일 번 타자 홍창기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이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파울. 노아웃 주자는 일 루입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노아웃 일 루 찬스. 삼 구째 이 루 쪽 이 루수 타석의 이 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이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초구 때렸는데요. 센터 쪽으로 흐르는 안타입니다.
타석에 들어설 때부터 포심 패스트볼을 완전히 노리고 들어왔네요.
타석의 삼 번 타자 이종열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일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주자 뜁니다. 송구가 늦었습니다. 주자 이 루에 여유있게 도착했습니다.
지금은 스타트를 완전히 뺏었네요.
이 구를 잡아당겼습니다. 이 루수 쓰리아웃 됐습니다. 양팀 점수 없습니다. 구 회 말로 갑니다. 구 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팔 번 타자 김종국 선수입니다.
교체하네요.
엘지의 두 번째 투수 장문섭 선수입니다. 초구의 스윙 크게 돌려봤습니다. 이 구 때렸는데요. 파울.
스트라이크 투. 삼 구 기다립니다. 삼 구를 잡아당겼습니다. 삼 루수 옆으로 빠져나가는 안타. 첫 타석에서 안타 때리고 나갑니다.
오늘 선두타자 출루는 처음이죠.
타석의 구 번 타자 김태군 선수입니다. 초구. 초구 돌려봅니다. 헛스윙.
강공인데요.
이 구 헛스윙. 스트라이크 투. 삼 구째 오른쪽으로 갑니다. 우익수 이동합니다. 우익수 처리합니다. 원아웃 됐습니다. 이제 타순이 한 바퀴 돌았고 타석의 일 번 타자 손아섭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는 삼진이었습니다. 초구. 초구 스윙. 바깥쪽 낮은 코스. 백오십이 킬로미터 빠른 공. 스트라이크 투. 삼 구 기다립니다. 높은 공에 헛스윙 삼진아웃.
지금은 높은 쪽에 볼속으로 보이는 공이었는데 배트가 나갔어요. 눈에 가까워 반응을 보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타석의 이 번 타자 김민혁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좌익수 뜬공이었습니다. 이 구 역시 같은 코스. 스트라이크 투. 삼 구째 높았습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지금 공은 포심이었는데 전혀 제구가 되지 않았습니다.
원앤투에서 스윙 삼진아웃. 두 타자 연속 삼진입니다. 오늘 경기 무승부로 종료됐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